허상희 동부건설 대표이사 사장이 지방사업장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동부건설은 수도권을 중심으로 사업을 추진해왔지만 최근 사업성이 확보된 지방사업장으로 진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2020년 12월 동부건설 컨소시엄은 한진중공업 인수 우선협상 대상자에 올랐습니다. 한진중공업 인수는 동부건설이 지방으로 진출해 인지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동부건설 관계자는 한진중공업은 건설 부문 매출이 높고 역량도 충분히 갖추고 있다며 부산 지역에서 주택부문 인지도가 높아 동부건설과 시너지 효과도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동부건설은 공공공사에서 철도와 도로 부문의 강점을 지닌 건설사로 평가됩니다. 2020년 철도, 도로, 항만 부문에서 실적을 올리며 공공공사 부문 4위에 올랐습니다. 한진중공업은 공공공사 수주 부문 3위로 공공공사 가운데 특수 분야로 꼽히는 공항공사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고 평가됩니다. 동부건설과 한진중공업 모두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만큼 인수에 따른 주택사업과 공공공사 부문에서의 상승효과가 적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허상희 사장은 전망 밝은 사업인 폐기물 처리 사업도 확장하고 있습니다. 폐기물 처리 사업은 영업이익률이 20%가 넘는 고수익 알짜 사업으로 경기 변동의 영향이 적고 한번 설비를 갖추면 꾸준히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부가 신규 인허가를 잘 내주지 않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높은 시장으로 평가됩니다. 정부는 2022년까지 전국에 산재된 불법 폐기물 120만 톤을 모두 처리하겠다는 방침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국내 폐기물 처리 시장 규모는 2019년 17조 4천억 원에서 2025년 23조 7천억 원으로 빠르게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동부건설은 2019년 건설 폐기물 중간 처리 업체 4개를 인수했습니다. 2020년 4월 플랜트 사업 부문에 속해 있던 소각 운영 사업부를 물적 분할해 동부엔텍을 신설하고 폐기물 처리 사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했습니다. 동부엔텍은 공공소각 부문에서 업계 2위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동부건설을 비롯한 여러 건설회사들은 경기나 수주 등에 따른 불안정한 매출 때문에 안정적 수익과 미래 성장 가능성을 바라보며 인수합병 등을 통해 폐기물 처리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동부건설이 과거의 영광을 되찾고 있다는 시선을 받고 있습니다. 동부건설은 1970년대부터 2000년대 중반까지 시공능력평가 10위대를 꾸준히 유지했습니다. 국내 최고가 아파트 가격을 경신했던 대치 동부 센트레빌부터 이촌동, 논현동, 흑석동, 종로 등 서울 주요 지역에 센트레빌을 공급했을 만큼 브랜드 가치가 높았지만 2014년 법정관리로 위기를 맞았습니다. 2016년 10월 법정관리에서 벗어난 뒤 2019년까지 시공능력평가 36위에 머물다가 2020년 21위로 뛰어오르는 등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부건설의 최대 주주는 사모펀드 키스톤에코프라임인데 한국투자신탁은 키스톤에코프라임 지분 87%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한국투자신탁이 동부건설을 지배하고 있는 셈인데요. 한국토지신탁은 공기업 출신의 기업으로 부동산 신탁과 개발 사업을 주업무로 하며 부동산 개발 시장에서 점유율 선두권에 올라 있습니다. 동부건설은 한국토지신탁과 시너지를 통해 빠르게 실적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한국토지신탁이 인수해 사용하고 있는 강남구 역삼동 코레이트 타워로 사옥을 2020년 11월 16일 이전하며 협력을 강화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2020년 들어 동부건설은 대형 건설사와 계속해서 맞붙으며 자신감을 보여왔습니다. 시공능력평가 순위가 15계단 뛰어 50위권 건설사 가운데 가장 큰 상승폭을 보이며 부활의 신호탄을 쐈습니다. 시공권은 확보하지 못했지만 계속해서 대형 건설사와 경쟁하면서 부족한 점을 보완해왔고 2020년 12월에는 1,100억 규모의 전라북도 전주시 종광대 2구역 재개발 사업에서 시공능력평가 3위의 DLENC를 제치고 시공권을 따내는 성과도 올렸습니다. 2021년에는 대우건설과 컨소시엄을 이뤄 서울 노원 상계 2구역 재개발을 따냈는데요. 상계 뉴타운에서 가장 큰 단지를 수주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허상희 사장이 지난해 상승세 속에서 중대형 주택사업을 확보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왔는데 2021년 들어 그 결실을 맺었습니다. 동부건설 실적은 워크아웃을 졸업한 2016년 이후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동부건설의 매출을 보면 2016년 5,855억 원에서 2020년 1조 2,226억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도 같은 기간에 161억 원에서 612억 원으로 급증했습니다. 실적이 늘어난 데는 한국토지신탁과 시너지 효과가 작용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국토지신탁은 동부건설이 2015년 경영 악화로 기업 회생 절차를 밟고 채권단 관리로 넘어간 뒤 2016년 키스톤 프라이베이트 에쿼티에게 인수됐을 때 재무적 투자자로 참여했습니다. 동부건설은 한국토지신탁의 개발신탁 사업에 참가하기도 했습니다. 동부건설 주가는 워크아웃을 졸업한 2016년부터 지금까지 1만원대 전후로 형성되어 있었는데요.
동부건설 컨소시엄이 한진중공업 인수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자 동부건설 주가는 52주 신고가를 새로 썼습니다. 시장도 한진중공업 인수에 기대감을 품고 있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인수 절차가 마무리되면 주가가 다시 오를 것이라는 시선도 나옵니다. 허상희 사장은 2019년 동부건설 대표이사에 오른 뒤 실적을 빠르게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허상희 사장은 한국토지신탁의 최대 주주인 MK인베스트먼트의 모회사 MK전자 대표이사 출신입니다. 동부건설이 2016년 10월 법정관리를 졸업한 이후 사내이사로 경영에 참여해 동부건설의 경영 정상화를 이끌었는데요. 현장을 직접 찾아 직원들과 소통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꼼꼼히 모든 사업을 챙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19년 3월 대표이사에 오르면서 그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2001년 시공능력평가 9위까지 올랐던 동부건설의 위상을 회복하는 데 속도를 붙이고 있습니다.